히가시노 게이고의 25년 만에 신작 녹나무의 파수꾼의 후속작. 녹나무 파수꾼으로부터 4년 뒤에 출간된 후속작이라고 한다. 이야기의 기초는 기존 녹나무 파수꾼의 설정과 등장인물들이 나오고 새로운 사건의 전개로 이야기는 펼쳐진다. 물론 이 작품을 먼저 읽어도 내용의 흐름에 큰 문제는 없어 보이지만 아무래도 기존 작품인 녹나무 파수꾼을 먼저 읽고 이 책을 읽게 된다면 이야기의 이해를 높이는데 훨씬 수월해질 거라고 생각한다. 줄거리와 결말. 월향신사의 신비한 녹나무를 지키던 레이토는 자신의 신사에 유키나란 소녀가 자신이 쓴 시집을 여기서 팔아달라고 놓고 간다. 아마추어 수준의 허접한 시집책이었지만 책을 몇 권 놓고 가라고 하는데 우연히 이곳에서 수념을 하던 구메다 고사쿠 란 남자가 그 시집 한 권을 돈도 안 내고 그냥 가져간다. 결국 그에게 값을 지불하라 요구하지만 가난해 보이는 그에게 그냥 나중에 갚으란 말과 함께 책을 그냥 준다. 한편 모리베라는 중년 남자가 집에 강도가 들어서 자신은 머리에 큰 타격을 입고 중상으로 입원하고 집에 100만엔 현금을 들고 사라진 사건이 발생한다. 그리고 그에 대한 유력한 용의자가 전에 월향신사에서 시집을 가져간 구메다 고사쿠란 사실을 알게 된다. 더욱이 그 고사쿠란 남자는 레이토의 이모이자 같이 살고 있는 치오네의 초등학교 동창의 아들이었다. 원래는 부유한 집의 외아들이었으나 집의 재력에도 불구하고 나태하고 게으른 성품으로 하는 일마다 큰 손해를 보고 현재는 거의 거름뱅이로 살고 있다는 것이다. 한편 구메다 고사쿠는 모리베에게 예전 누군가로부터 선물 받은 유명 레슬링 선수의 재규어 마스크를 헐값에 판 적이 있었는데 나중에 골동품 감정 프로그램에서 그 마스크가 엄청난 감정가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에 그 마스크를 다시 가져가려고 모리베의 집에 몰래 침입하게 되었고 그로 인해 그는 이번 모리베 집 강도 사건의 유력한 용의자가 된다. 그리고 그 재규어 마스크는 수사를 통해 월향신사의 녹나무 주변에서 발견된다. 이로 인해 수사를 맡고 있던 나카지토 형사는 레이토 역시 수사선상에서 의심을 하게 되는데 레이토는 혹시 구메다 고사쿠가 녹나무에 와서 마스크를 숨겨놨던 그날 혹시 그의 일들이 예념되어 있을 거라 생각하고 그의 어머니 마스코로 하여금 고사쿠의 기억을 수념하게 한다. 그리고 결국 모리베 집 강도 사건의 전말을 알게 된다. 고사쿠는 사실 그날 마스크를 다시 몰래 가져가려고 모리베의 집에 침입했는데 그때 모리베는 한 여고생을 집에 들여 데이트 알바 원조교제 비슷한 거를 하고 있었다. 데이트 알바는 돈을 받고 데이트만 하는 것이지만 모리베는 그 소녀에게 성관계를 요구하고 겁탈하려 하는데 여자는 완강히 뿌리치다 재떨이로 모리베를 가격하고 집에 있던 돈을 가지고 달아났던 것이다. 그 소녀는 바로 전 월향신사에서 시집을 팔려 했던 유키나란 소녀였다.
이를 목격한 구메다 고사쿠는 기존의 쓰레기같이 살던 자신에 대해 후회하며 그래도 그 소녀를 지켜야겠다는 생각에 유키나의 존재를 절대 경찰에 얘기하지 않았던 것이다. 한편 용의자 고사쿠 외에 또 다른 범인이 있을 거라 의심하던 나카자토 형사는 계속 레이토와 주변 인물을 수사하는데, 레이토는 이 모든 사건의 내막을 알고 모리베의 집에 훔쳐갔던 100만엔과 추가 2만엔을 더해서 돈을 우편으로 돌려보냄으로써 고사쿠의 누명을 벗겨준다. 하지만 유키나에 대한 수사가 좁혀오자 유키나 후에 경찰에 자수하게 되는데, 강간미수라는 원인을 제공한 모리베였기에 유키나는 불기소된다. 한편 점점 인지장애 치매가 심해지던 이모 치오네와 함께 인지장애인들의 모임에 참석한 레이토는 그곳에서 뇌종양으로 인해 하루 이후의 기억을 모두 잊어버리는 모토야라는 중학생 소년을 알게 된다. 그 소년의 스타워즈의 광팬이자 엄청난 그림 실력을 가지고 있는 소년이었고, 모토야는 자신의 기억이 하루가 지나면 모두 까먹는 다른 사실로 매일매일 일기를 통해 기존의 하루의 기억을 확인하곤 했다. 레이토와 친구된 모토야는 우연히 월향신사에 놓여있던 책 유키나의 시집에 매료되고 그것을 그림으로 표현하게 되는데, 이를 본 레이토는 유키나와 레이토를 만나게 하고 둘은 녹나무 여신이라는 그림 동화를 같이 완성하기로 한다. 글과 스토리는 유키나가 그리고 그림과 삽화를 모토야가 그리게 됨으로써 둘은 그 그림 동화의 완성에 열정을 가지게 되고 자신의 인생에서 최고 행복을 느끼게 된다. 그리고 결국 그 그림 동화는 완성이 되고 그 작품을 낭독하는 낭독회가 열리게 되는데, 레이토는 이 낭독회의 낭독자로 인지장애가 심해져서 점점 우울해하는 자신의 이모 치오네에게 그 낭독자를 요청한다. 처음에 반대하던 치오네는 이를 받아들이고 낭독회는 치오네의 낭독으로 그 낭독회장은 눈물과 감동의 장소가 된다. 또한 삶이 얼마 남지 않는 모토야에게 최고의 행복과 선물을 주고 싶었던 레이토는 모토야가 최고로 행복했던 지금 이 낭독회가 열린 날에 신비한 녹나무의 예언 기록하게 하고 나중에 이 순간을 다시 기억할 수 있게 해준다. 그리고 모토야가 지금은 이혼한 엄마 아빠와 함께 먹었던 옛날 어떤 화과자 집의 찹쌀떡을 다시 재현해서 만들어줌으로써 그에게 최고의 행복한 순간을 녹나무에 예언 기록하게 한다. 그리고 점점 쇠약해진 모토야는 마지막 수렴의 시간에 녹나무에 와서 그때의 행복을 다시 회상하며 죽음을 맞이한다. 또한 몇 개월이 지난 후 이미 인지장애 치매가 심각해져 기억이 잃은 치오네의 요양병원에 찾아간 레이토는 모토야와 유키나가 출간한 녹나무 여신을 건네며 이 책을 낭독했던 치오네가 진정한 녹나무 여신임을 느낀다.